One in a mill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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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in a million.
오랜 시간 가슴에 품어왔던 꿈. 죽기 전엔 꼭 해보리라 다짐했던 꿈. 미처 몰랐다. 그날이 이렇게 성큼 내게로 올지. 내 남편이랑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가는 날이거든요. 어제 밤부터 심장이 너무 쿵쾅거리는 거예요. 근데 오늘 아침이면 좀 괜찮아질 줄 알았더니 더 쿵쾅거려. 지금 심장이 막 뱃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 아세요? 아, 진짜 너무 무서워요. 어떡해. 여쭤보니까 아직까지는 스카이다이빙 하다가 기절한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최초가 될 것 같아요. 나 진짜 기절할까 봐 너무 걱정돼요. 아, 차라리 기절하면 낫지. 만약에 하는 도중에 바지에 오줌 싸면 어떡하지? 아, 제정신이 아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, 지금. 어, 잘할 수 있을지. 쇼파 무너져!
이렇게? 이렇게.
목 젖히네, 목을 젖혀.
먹어야 돼.
무서워서 저러는 거야, 뭐야? 어, 어 뛴다, 할머니. 어. 오빠 구십 살 할머니도 뛰었어요. 하시던데.
아무것도 없어. 저 자신 있게 뛰는 거지 뭐. 벌써 무서우면 어떡해.
나는 이미 어제부터 무서웠던 사람이야. <laughs> 나 이거 뛰고 나면은 고기 사줘.
응. 거기?
기딸리니까.
<laughs>
알겠지? 스카이다이빙 하러 가는 길이 공항 가는 길이랑 똑같네.
공항이야. 비행기가 떠야 되잖아. <laughs>
아, 그러네. 여기 가는 길에 이렇게 허먼스 베이커리도 만날 수 있고. 마치 여유만 있으면 들려서 빵 좀 사가는데. 뭐 이쪽은 여기 단단 골프 연습장. 여기 안 다니는 한인이 없는 것 같아. 죄다 여기 다니는 것 같지 않아?
다 맞나? 다 맞나?
다 단단 가면은 모든 한인 분들을 다 만날 수 있어.
어, 저 뭐야? 저 기둥. 주황색 기둥.
아,
여기 좌회전.
공항 길로 쭉 오다가
응, 저거 주황색 저거 기둥.
어, 요, 저기는 공항이고 일로 가면 공항이잖아.
일로 가면 저쪽 뒤가 저 공항이야.
어, 그리고
응. 일로 간 다음에 여기서 <clears throat> 저 노란색 저걸로 가서 다시 우회전. 가야겠다.
아, 노란색 표지판 보이는 데서
또 우회전.
우회전.
여기가 업체가 호주 업체라고 그랬지? 저기 저건 보이고 호주 저기 저 관제탑이 보이고.
사장이 호주.
해요.
무서워! 무서워!
장비를 믿으라니까.
아, 나를 못 믿어, 나를.
아니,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. 我以前我看见过你，你是是不是你是 Q 妹的那个？嗯，
어, 큐메인 친구?
Q 妹那个姐姐对吧？ 아, 학교 친구 언니네요.
아. 아!
아, 对，我我记过你的人家。
어!
아,
음.
플러스는 뭐지? 제일 비싼 게 사백구십구 불이구나.
아, 플러스 유에스비 촬영한 거 받으면은.
이건 유에스비 어, 추가로 들어가는 거.
음.
같은 거야.
음.
아니, 그냥 갑자기 나 혼자만. 아니, 근데 나는 이제 같이 했으면 하는 거지.
아니, 어차피 화이팅! 내 남편 화이팅!
아니, 나 뛰는 거야. 난 나는 가.
음.
아까 이- 아까 그 사람이네.
어, 그러네.
응. 오케이.
여보, 갑자기 초조해 보인다?
응?
응, 응, 초조해 보여?
아니, 나 자신 있어, 나는. 자신 있어.
군, 군대 다녀왔다 이거야?
장비를 믿으니까. 아니, 군대 뛰어본 적 없는데. <laughs>
이태원 고무라. <laughs> 신의 아들이라.
나 자신 있어. 뛰지 뭐.
자신 있어?
어. 뛰지 뭐. 전혀 안 쳐지네.
어, 근데 아까 왜 다리 떨고 있었어? 아까 다리 엄청 떨던데?
Your legs out, arms crossed, head back. Relieve the airplane. Push your pelvis forward, head back. Tango the shoulders, open arms, and have a good time.
남편은 하늘로 슉 날려보내고 저는 갤러리로 참가해서 좀 이따 남편이 이제 스카이 다이빙하면 착륙하는 장소 있잖아요. 거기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제 남편은 몸이 무거워가지고 빨리 떨어질 것 같은데? 좀 이거 하늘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약간 뽕 뽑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? 와, 빨리 떨어질 것 같은데.
어, 저기 있다, 저기. 와, 저, 저 구름을 뚫고 막 내려온 거잖아요. 와, 멋있다. 무거워서 제일 빨리 떨어지는 중력의 법칙에 매우 충실한 우리 남편. 와, 다른 분들하고 떨어지는 속도가 다른데? 제일 빨리 떨어지는 이분이 어, 내 남편이 아니었어. <laughs> 어? 어, 이, 왠지 느낌이 이게 내 남편인데? 와, 이번엔 부디 남편이길. 어땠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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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땠어? 어, 어땠어? 어땠어? 너무 좋아? 네.
아니, 어, 신세계, 신세계.
어. 신세계야?
와, 한 번 더 할래.
한 번 더 한다고?
어, 어, 완전 달라.
돈이 안 아까워? 달라?
전혀 다른 세상에서 뛰어내리니까 이게 전혀 현실 같지가 않아.
진짜?
왜 같이 해.
어, 또 하고 싶을 정도야?
Thank you very much. 감사합니다.
아직도 감동에서 못 벗어나고 있네. 이 내가 이거 냉장고에 붙여놔줄게. 한 한 달 동안. 뭐 어땠어?
아, 이거 아, 진짜 한번 해볼 만해, 진짜. 어, 달라.
달라?
어.
뭐가 달라?
아, 이거 다른 세상이야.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네.
어.
어, 사이판에서 한번 꼭 해야 돼. 어. 이거 안 하면 후회해. 아.